유아부 친구들 안녕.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어, 날씨가 너무너무너무 추워졌어요. 우리 친구들 그동안 감기 걸리거나 혹시 어, 막 콧물이 <laughs> 나서 목이 아프고 막 그런 친구들은 없나요? 아, 우리 친구들 그러나 어, 우리 예수님 그리고 하나님 우리 보호 아래 어, 우리 친구들이 분명히 잘 지내고 있을 거라 선생님은 생각하고 있어요. 우리 다 같이 찬양하면서 오늘 예배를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할까요? 우리 오랜만에 눈눈눈 성경 보고요 찬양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멋진 눈, 코, 입 어디 있나 찬양하면서 알아볼까요? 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코, 코, 코 숨을 쉬고요, 입, 입, 입 찬송 부르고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머리, 머리, 머리 예수님 생각, 가슴, 가슴, 가슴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 발, 발 교회 가지요. 자, 우리 친구들 멋지게 다 같이 한 번 더 하도록 할게요. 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코, 코, 코 숨을 쉬고요, 입, 입, 입 찬송 부르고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머리, 머리, 머리 예수님 생각, 가슴, 가슴, 가슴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 발, 발 교회 가지요. 자, 우리 친구들, 와, 멋지게 우리 어, 하나님이 주신 멋진 눈, 코, 입, 손과 발, 우리 온몸으로 찬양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요, 우리 누구를 믿으면 천국에 가지요? 우리 찬양하면서 배웠었죠? 누구라고요? 네, 맞아요. 누구? 예수님. 네, 우리 같이 어, 예수님만 믿으면 같이 찬양하도록 할게요.
자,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자, 우리 누구를 믿으면 천국에 간다고요? 예수님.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자, 예. 우리 친구들 어, 찬양 즐겁게 했어요. 자, 우리 어, 이제 전도사님 설교 말씀 들을 건데요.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을 때는 어떻게 하죠? 네, 우리 친구들 늘 잘해왔어요. 귀를 쫑긋하고 눈은 반짝반짝 우리 같이 들어볼까요? 찬양하도록 할게요. 자, 귀는 토끼처럼 크게 하고 들어요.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자, 우리 한 번 더 하도록 할게요. 자, 귀는 크게, 눈은 반짝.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자, 우리 이제 예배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고 네, 우리 말씀을 들을 거예요. 자, 우리 기도할 때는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꼭 감고 고개는 숙여요. 찬양하고 기도할게요.
쉿, 두 손을 모으고 쉿, 두 눈을 꼭 감고 쉿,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아멘.
하나님, 이번 일주일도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오빠나 형, 언니, 누나, 동생에게 양보하지 못한 것 있었어요. 용서해 주세요. 날씨도 춥지만 코로나 때문에 눈이 와도 나가서 재밌게 놀지 못해요. 속상해요, 하나님. 빨리 코로나가 없어지게 해주세요. 그래서 교회에서 예배도 드리고 친구들과 눈싸움도 하며 재미있게 놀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듣고 우리 친구들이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용기를 갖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예방주사 맞는 것도 엄마 아빠와 떨어져서 어린이집 가는 것도 무서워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계셔 하고 말하는 용기 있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또 일주일이 지났어요. 우리 예배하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해요. 오늘은 따라 따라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사람을 따라가는데 용감하게 따라가요. 용감하게 따라가요. 제목으로 나눌 거예요. 전도사님 말씀 읽을게요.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민수기 십사 장 구 절 말씀. 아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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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울고 있네요. 어, 왜 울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 왜 우리를 일로 데리고 나왔어요? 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살이 하던 애굽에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 모세가 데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가고 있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원망하고 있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한번 볼까요?
어? 어머! 가나안 땅을 가서 살짝 염탐을 하니까 포도가 저렇게 많고 어머나 먹을 게 있네요. 저렇게 많이. 그런데 모세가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전에 땅을 미리 살펴볼 정탐꾼 열두 명을 보냈어요. 땅이 어떤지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지 살펴보고 오라고 이렇게 사람들을 보냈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들 열두 명이 돌아와가지고 다른 말을 하는 거예요. 열 사람하고 두 사람이 전혀 다른 말을 전했어요. 한쪽 열 명은 어떻게 말했냐면, 아우, 거기는 거인들이 살고 있어요. 우리는요, 메뚜기 같아요. 우리는 아무 힘이 없어요. 우리는 가나안 사람들을 이길 수가 없어요. 못 가요, 못 가. 절대 못 가요. 와, 이렇게 열 명이 보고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봐, 가나안 땅이 우리 가보지도 않은 땅인데 저렇게 거인들이 살고 우리는 이길 수 없단 말이야. 그래서 겁을 잔뜩 먹은 거예요. 무서워가지고. 우리 친구들 혹시 집, 지렁이나 집에서 벌레가 나오면 엄마! 이러고 막 소리치는 적 있죠? 벌레보다 나는 훨씬 크고 강한데 요만한 벌레 때문에 무서워하는 거예요. 두려운 마음 때문에 그런 거죠. 벌레가 나를 어떻게 할 수는 없는데 내가 무서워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하셨기 때문에 얼마든지 정복하고 갈 수 있는데 겁을 먹어서 우리는 메뚜기 같아요. 못 이겨요. 이런 겁을 먹은 거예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용감한 사람들이었어요. 그 말을 듣더니 막 옷을 치고 아우 답답해 답답해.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잖아. 우리 하나님께서 땅을 향해서 가라고 말씀하셨잖아. 우리는 이길 수 있단 말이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경험을 했었을까요? 모세 지도자께서 이렇게 백성들을 이끌고 나갈 때 앞에 홍해 바다가 딱 가로막혀 있었어요. 뒤에는 뚜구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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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애굽 군대가 막 쫓아와서 이 사람들을 다시 잡아가려고 했었어요. 바람이 막 불더니 바닷물이 갈라져서 건널 수 있는 땅이 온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와, 열심히 이 홍해 바다를 걸어서 건넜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키시고 가나안 땅으로 가는 과정에서 이러한 기적을 많이 베풀어 주셨죠. 이스라엘 백성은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할 이유가 아무것도 없었던 거죠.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들은 우리의 먹이일 뿐이에요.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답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고 여호수아와 갈렙이 용기 있게 나간 거죠. 우리 친구들 혹시 춥고 코로나 때문에 마음이 힘들지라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감싸주시고 보호해주시는 예수님이 계신 것을 믿으며 용기 있게 일주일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믿음 주셔서 감사해요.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헌금 드리고 헌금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에게 건강 주시고 또 믿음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서 헌금 드려요. 기쁘게 받아주세요. 아름다운 곳에 쓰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칠게요, 친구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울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라고 말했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용기 있게 말했죠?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용기 있는 어린이들이죠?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외쳐볼까요? 하나님이 함께 계셔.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이 함께 계셔.
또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이 함께 계셔. 네, 우리 친구들 혼자 잘 때도 또 병원에 갈 때도 또 어린이집 갈 때도 우리 친구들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용기 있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용기 있는 믿음으로 일주일 동안 씩씩하게 잘 지내다가 다음 주일에 또 만나요. 안녕 친구들, 사랑해요.